베리의 헬로 토이. 차! 어머나? 어? 레어 아니야?
레어 아니야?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또또또또또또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올 것이 왔구나. 랜덤 퍼포먼스 볼륨 쓰리! 빠밤! 이번에는 베리의 손이 은하손이 될 건가? 금손이 될 건가? 한번 뽑아볼까요? 빠샤! 빠샤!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베리가 랜덤 퍼포먼스 볼륨 쓰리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저번 볼륨 투랑 같이 열한 개를 준비했는데요. 그때 볼륨 투에서는 베리는 정말 운이 없었답니다. 하지만 그 촬영 후에 짜잔! 이게 뭐게요, 친구들? 드디어 베리가 뽑았습니다! <laughs> 열 개를 더 샀을 거예요. 그 다음에 뽑은 짜란! 눈부셔. 바로 제트 스톰본이 나왔어요! 랜덤 퍼포먼스 볼륨 투에서 레어템이었던 제트 스톰본! 스톰본이 나왔길래 베리는 뜯지 않고 친구들이랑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볼륨 쓰리를 뜯기 전에 스톰본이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 제트 스톰본은 바디가 후륜 자동차예요. 여기 뒤에 모터 넣는 게 있어요. 짜잔. 원래 그냥 스톰본은 앞에 전륜 자동차거든요. 그럼 빠르게 조립해서 원래 그냥 스톰본과 제트 스톰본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잠깐만 잠깐만 멈춰주세요. 제트 스톰본 안에는 이게 지금 모터가 백구십짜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스티커도 조금씩 다르겠죠? 여기에 들어있는 바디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스톰본. 짜잔! 제트 스톰본 완성! 여기는 그냥 스톰본! 아마도 차신이 스톰본과 함께 진화를 하면서 제트 스톰본이 뭔가 각성을 하는 거겠죠? 달라진 점이 뭐냐면 좀 더 날렵해지고 프레임이 바뀌었어요. 이게 조금 더 두껍고 널찍한 거라면은 이거는 팔콘 에어로 프레임이라서 얄쌍하고 좀 더 길쭉하죠. 완전 다르죠? 그리고 후륜 자동차인 점.
뒷바퀴가 굴러가죠. 우리 원래 스톰본은 앞바퀴가 굴러가죠. 스피드가 더 극대화된 프레임, 바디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제트 스톰본인 것 같습니다. 우와, 베리가 드디어 뽑았지. 근데 이게 진작에 볼륨 투 뽑았을 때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인데 그래도 레어템 뽑았당! 그럼 이젠 랜덤 퍼포먼스 볼륨 쓰리에서 랜덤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 장착. 자, 랜덤 퍼포먼스 볼륨 쓰리! 여기서 레어템은 바로바로 이 컬버린인데요. 바이퍼 컬러린 레드퀸이라고 써있네요. 그리피낙스 레드퀸, 윙코 배틀 플라워링, 블랙하울링 비스트 플라워링, 그리고 섀도우 베이머스 레드퀸, 디스페이터 플라워링, 스카이번 레드퀸. 어? 베리가 지금 안 가지고 있는 게 이 레어템이랑 그리피낙스, 윙코 배틀, 블랙하울링 비스트 플라워링 일곱 가지 중에서 베리가 안 갖고 있는 게 네 개니까 안 갖고 있는 것만 뽑아도 완전 이득이겠는데요? 자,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팡팡팡 팡팡 차! 어머나? 어? 레어 아니야? 첫 판부터 레어? 컬버린 레어! 이야! 첫 상자부터 레어 뽑았다! <laughs> 이야, 컬버린 레어 뽑았어요. 첫 상자부터. 대박. 지난번 베리가 못 뽑았던 그 운이 여기에 다 들어갔나 봐요. 자, 그럼 레어템 바이퍼 컬버린 레드퀸을 빠르게 조립해볼게요. 레클라스 백구십. 짜잔! 베리가 랜덤 퍼포먼스 볼륨 쓰리에서 뽑은 레어템 파이터 칼버린 레드퀸이에요. 짜자잔! 원래 칼버린과 비교를 하자면 더 널찍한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프레임도 얘가 조금 더 얄쌍하고 원래 가지고 있던 컬버린은 조금 더 넓직하죠? 색깔만 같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어쨌거나 베리는 랜덤 레어템 뽑았당! 이어서 뽑아볼게요. 짜자잔! 오! 새로운 거 나왔다! 이게 바로 윙코 배트인 것 같아요. 주황색, 파란색. 이야, 오늘 베리 운수가 좋은 날이구만. 빵! 어, 윙코 배트. 괜찮아, 이 정도는. 와! 이거는 섀도우 베이모스.
디스페이터, 빠밤! 섀도우 베이모스. 오! 레어템 두 개째! Yes, yes, yes! 빠밤! 블랙하울링 비스트 플라워링! 새로운 거. 우와! 블랙하울링도 업그레이드 된 거, 진화된 거. 오, 블랙하울링도 약간 얄쌍한 스톰본 같이 이렇게 쭉 얍삭하게 빠지는 body로 진화하나봐요. 어, 애니메이션 속에서 어떻게 나오려나? 그럼 지금 베리가 안 뽑은 거는 그리피낙스. 자, 이제 두 개가 남았습니다. 션! 섀도우 베이모스. 짜잔! 오, 오, 스카이번. 오늘 아주 다양하게 만족스럽게 뽑은 것 같아요. 그럼 새로 본 친구들 블랙하울링 비스트 플라워링과 윙코 배트를 빨리 조립해서 보여줄게요. 짜잔! 베리가 랜덤 퍼포먼스 볼륨 쓰리에서 뽑은 새로 만난 초이카들! 여기가 바로 볼륨 쓰리의 레어템 바이퍼 컬버린! 그리고 여기는 새로 나온 블랙하울링이에요. 블랙하울링 비스트! 그리고 이 친구는 아예 처음 보는데요. 윙코 배트! 주황색, 파란색의 되게 신기한 모양의 자동차인데요. 뒤에 이런 거 타이어처럼 이런 게 있어요. 왠지 만화 속 애니메이션 속에서는 여기서 막 부스터가 나올 것 같아요. 블랙하울링 비스트는 원래 기본 블랙하울링과는 많이 다른 모습이죠. 블랙하울링은 원래 약간 네모난 모양이었더라면은 이번에는 좀 더 뭔가 드라큘라 백작 같은 모습이 많이 담겨 있어요. 좀 더 곡선이 많아지고 뭔가 날렵해 보이는 선들이 많아요. 많이 다르죠? 과연 천은코와 블랙하울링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이렇게 블랙하울링 비스트로 진화한 건지 애니메이션 리뷰도 가져올게요. 그래서 오늘은 랜덤 퍼포먼스 볼륨 쓰리를 통해서 새로운 친구들을 세 대나 만나봤는데요. 만족! 그동안 베리가 운이 안 좋았던 게 이번 볼륨 쓰리에서 왕창 쏟아진 게 아닐까요? 다음 랜덤 뽑기에서도 베리의 이 금손이 오래오래 가도록 친구들 응원해주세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